유명하신 분입니다. 에로 영화도 한 30편 찍으시고 노래도 많이 하셨던 미스터 트롯에는 나가지 못했습니다. 박상률 면장님을 소개합니다. 깜짝 놀랬지? 진짜인 줄 알고. 면장님, 예. 예. 자, 명장님 잘했죠? 에로 영화 30편. 예. 젖소 부인 났네 바람 날걸 그거부터 시작해서. 예, 면장님 마이크 잠깐만 주세요. 예, 마이크 잠깐 주세요. 예. 야, 면장님 한마디 좀 하시고. 잘생기셨다. 에로 영화 나올만 하네.
감사합니다. 조도면장 조도초등학교 53회 박상률 인사 다시 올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야,
뭐하러 불렀어?
노래하시라고.
노래하라고 아니면 인사말 하라고?
예, 아니 노래 한 곡 하셔야지.
아, 예. 우리 박서감 회장님, 또 우리 이영신 부회장님, 우리 박성택 부회장님 오늘 안 계신 것 같은데 진짜 고생들 많이 하셨고 우리 자문위원님들, 우리 운영위원님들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 큰 행사를 무리 없이 진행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 감사 말씀을 올리면서 제가 너무 많은 도움을 못 드린 것에 대해서 죄송하고 미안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조도에 살리라 하겠습니다.
예?
홍세민의 흙에 살리라 한번 하겠습니다.
홍세민의 아니 누구는 예.
예. 오늘 하루 우리 어르신들 정말 즐겁게, 저도 초등학교 출신이기 때문에 당신들 어르신들의 날이기 때문에 즐겁고 재미있는 의미 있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 보세요. 요 가사 여기 있어요. 젖소 부인 났네, 바람 났네. <laughs>
못하지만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좀 크게 보내주시고.
조가 삼가 집을 짓는 내 고향 조도 땅 아기 염소 버스사 연밭길을 가노라. 이 세상 모두가 조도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요 저도 살리라.
조도 조도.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저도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살리라.
야, 너무 잘하신다. 야.
감사합니다.